선생님, 완전 오늘은 트로트의 날인 것 같습니다.
네.
요즘 다 그렇지만 혹시 불타는 트롯맨 아십니까?
네. 네.
네, 엠비엔에서 하는 건데 거기에 강력 우승 후보가 있어요.
네. 네.
황영웅 씨라고 아세요?
네, 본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지금 폭행 논란이 있어요. 이 지금 불타는 트롯맨은 단 일 회만 남겨놓고 있어요. 삼월 달에.
네.
근데 지금 완전히 과거 폭행 논란이 있었고 그거를 인정도 하고 사과도 했지만 방송에 차, 참여하는 거를 찬반 논란이 엄청 있어요.
음. 음.
이분의 운기, 운명 어떻게 될지 제 사진도 언뜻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그리고 생년월일이 없어서 이분도 연도만 드릴게요.
음. 네. 네.
황영웅.
<clears throat> 이 황영웅 씨라는 분, 어, 이분 자체가 성질이 조금 욱하는 것도 있고, 자기가 조금 이렇게 똘끼도 있어.
네. 어,
그러니까 고질병이라 그러지. 그러니까 뭐 말 한마디에 갑자기 뭐 한마디 꽂혀가지고 이렇게 욱하는 것도 있고, 본인 원래의 그런 성질이 좀 있어. 그러니까 눈 돌면 왜 앞이 안 보이는 사람들 있지. 평상시에 멀쩡하다가, 어, 뭐 예의도 있고, 좀 원래 평상시에는 이렇게 정상적인 사람처럼 이렇게 행동을 하다가, 이렇게 이 사람이 갑자기 순간적으로 무슨 말 한마디 꽂혀서 갑자기 휙 돈다던가, 뭐 아니면 술 한잔 먹고 갑자기 휙 돈다던가, 응? 아니면 뭐에 꽂혀가지고 갑자기 뭐 그런 식으로 눈이 휙휙 돌 때가 있어.
어, 그 휙휙 돌면 그냥 막 입으로 그러는 게 아니라 폭행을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뭐, 응. 그러니까 욱, 순간적으로 욱하면 눈이 돌면 왜 사람들이 왜 있잖아. 피를 돌면, 피를 보면은 미치는 사람처럼 왜 그런 사람들이 어, 무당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좀 많아요. 이게 무속인 선생님들 분들도. 그래서 이제 막 군웅을 그런 분들이 막 군웅을 풀고 뭐 이러면 잘 푸신다 뭐 이런 막 말들도 있고 뭐 이런데, 뭐 피를 보면 눈이 휙휙 돈다.
음,
뭐 의사들도 그래서 뭐 피를 보고 살아야 된다. 뭐, 뭐 이래야 되는 팔자들이 있다.
네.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그런 사람처럼 이 사람도 약간, 어, 뭔가 그런 거에 눈이 확 도는 사람이잖아. 그런 거에 약간 이렇게 어떻게 보면 뚫기가 좀 있다.
음.
어, 그런 것들이 좀 보이기는 해. 근데 난 이 사람 보면서 그 누구지? 나훈아?
네.
그분이 자꾸 생각나.
나, 오,
그런 것처럼 그분, 그분처럼 어느 정도의 조금 자기 본인의 그런 성질머리도 조금 있고, 어, 이런 남자인데 아무래도 이렇게 욱하고 이런 거 없는 사람 성격은 없지만 이 사람도 자기만의 이런 배내병이나 고질병이 좀 있어. 이런 거를 조금 내가 봤을 때는 어, 앞으로 이 일이 어떻게 무마가 될지언정 그 사람한테 뭐 사과를 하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게 무마가 되더라도 내가 봤을 때는 어, 고질병이라고 했잖아요.
음,
이 사람 이 한 번 이런 성격은 못 고쳐.
그래요?
고쳐먹지는 못해. 또 이, 삼 년 안짝에 이런 비슷한 사건이 또 발생을 한다든지, 또 무슨 뭐 어떤 일에 휘말려가지고 또 싸움을, 싸움이 일어난다든지 뭐 이상한 짓거리를 한다든지, 어, 뭔가 일이 좀 터질 것처럼 보이는 거지. 눈에 거슬리는 짓거리를 누가 또 해가지고 뭔가 또 이렇게 다툼이 일어난다든지 시비가 생긴다든지 이런 것들은 좀 보여.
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뭐 유력 후보라고 하니까 일단 자기 자리는 지켜낼 것 같아요.
네. 어머.
자기 자리는 지켜낼 것 같은데, 어, 이 사건은 어떻게든 자기가 진실로 뭐 사, 뭐 사건 무마 좀 시켜야 될 것 같아. 사과를 좀 잘 하고 해결 방안을 세우든지 뭐 상금을 뭐 어떻게 뭐 해가지고 저기를 한다든지
어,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응. 그래서 자꾸 나오나 이분이 자꾸 이 사람을 보는데 자꾸 겹쳐지는 거야. 그분도 사건 사고나 뭐 이런 것들이 연루된 게 많았어도 자기가 기자회견을 그렇게 내면서 막 다 까고 막 이렇게 하면서도 또 노래나 이런 것들은 다 나오고 아직까지도 팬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 네, 네.
어르신들 아직도 좋아하고 이런 것처럼 이분도 어, 자기가 앨범을 내고 뭘 하고 이런 거에 있어서는 상관없이 그냥 계속 이렇게 가기는 갈 것 같아.
어,
응.
음, 가수 생활을 한다고 나오네요.
네.
네.
여기서 그냥 끊기지는 않을 것 같아. 이 사람의 운이 여기까지는 아니야.
음,
응.
어,
조금 더 가. 가기는 가.
어,
근데 문제는 여기서 사건이 무마된다고 해도 진짜 이, 삼 년 안짝에 또 무슨 일이 터질 일이 분명하게 또 있다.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일을 계속 반복하면서 가시는 분.
음, 이 고질병은 못 고친다는 거야. 음.
음, 앞으로 나이가 젊으니까 가수 생활도 하고 결혼도 또 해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엄청난 팬분들이 계시던데.
음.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로 인해서 자기가 얻고자 하는 것들에 있어서 어, 순위나 뭐 이런 것들, 순위나 명예나 뭐 이런 건 얻을 수 있어도 명예라고도 하지 못하지. 어떻게 보면은 음, 자기가 해온 업적 때문에 떳떳한 명예는 아니니까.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온기는 남아있다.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